전 나부 단정사 사정 영사입니다.
아, 단정사에 이런 누님이 있었어? 아, 영사 너무 이쁜데?
저 사실 의심받아도 할 말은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저는 여러분이 좋아요.
확실히 좋다. 시프티가 정실이다.
에다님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으니.
아니, 채무자 이거 나중에 보면 알아. 귀여워 이거. 그런데 왜 산타가 선물을 가져가는 거야? 산타는 원래 선물을 주는 거 아니야?
회수 중이야.
회수?
응. 어릴 때 준 것들을 다시 회수하고 있어. 그래서 꿈과 희망을 빌려줬어.
빌려주고 난 뒤로는 문제 없어?
빌려주니까 버리더라.
헐.
너도 버렸잖아, 이 채무자야! 버터, 이거 다 돌리면 내가 맛있는 거 줄게.
뭐, 맛있는 거요? 뭔데요? 고구마, 빵, 고기? 백팔십 쪽 반상 퓨전 수인정식 코스 요리?
으아, 마지막에 갑자기 디테일해? 음, 어디 보자.
바닥은 왜 훑어보세요?
좋아, 이거면 되겠다. 전단지 한 장 돌릴 때마다 도토리를 하나 줄게.
도로신?